러시아로 귀화한 빅토르 안 안현수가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하는 중국 대표팀을 지도하고 있다는데요. 이 소식 알아보고 안현수가 어떻게 대한민국을 기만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현수는 중국 베이징 캐피털 실내 경기장에서 진행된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링크 훈련에서 중국 대표팀 소속 코치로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도 코치인 안현수는 가슴에 중국 국기 오성홍기가 선명하게 새겨진 점퍼를 입고 함께 링크에서 선수들과 1시간가량 땀을 흘렸다고 알려졌습니다. 빅토르 안은 안현수라는 이름으로 한국 대표팀에서 2006 토리노 동계올림픽 3관왕, 세계선수권 5연패, 6회 우승을 달성하는 등 쇼트트랙 최다 메달 56개를 보유한 전설이었는데요. 쇼트트랙 파벌 논란으로 2011년 대표팀 선발전에서 탈락한 뒤 국적을 러시아로 바꾸고 이름도 빅토르 안으로 개명해 러시아로 귀화했습니다. 이후 그는 2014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다시 3관왕에 오르며 건재를 과시했는데요. 소치 올림픽의 성과로 빙상 파벌의 희생양처럼 국내에서는 알려졌지만 실제로 안현수는 파벌의 수혜자였고 결과에 승복하지 못해서 나라를 배신한 배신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금도 안현수는 러시아의 첫 쇼트트랙 올림픽 금메달을 선사한 공로로 영웅 대접을 받고 있는데요. 안현수는 2002년 1월 춘천 주니어 세계선수권에서 우승하며 깜짝 등장했습니다. 그때 안현수를 지켜본 전명규 당시 대표팀 감독은 연맹에 안현수를 한 달 뒤 열리는 솔트레이크 시티 올림픽 대표로 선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마침 이재경이 부상으로 뛰지 못하게 되면서 안현수는 대표팀에 특별 선발됐는데요. 당시 안현수는 다른 선수들보다 기량이 부족했고 선발전에서 17위였지만 한국체육대학 동문인 전명규 감독이 억지로 태극 마크를 달아준 것입니다. 안현수는 한국체육대학교를 나왔고 국내 빙상계의 막강한 권력자로 통하는 전명규 부회장도 한체대 출신인데요. 2005년 4월에는 남자 국가대표 8명 중 안현수를 제외한 7명이 선수촌 입촌을 거부하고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당시 대표팀 코치가 특정 스케이트를 신으라고 요구했고 안현수 선수를 편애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그 이후로 안현수는 한체대파 코치가 있는 여자 대표팀에서 훈련하기도 했습니다. 2010년 12월 안현수의 소속팀 성남시청이 해체됐고 2011년 1월 러시아로부터 귀화 제의를 받은 안현수는 2월 열린 평창 전국동계체전에서 금메달 1개, 은메달 2개를 획득한 뒤 4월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가해 소치올림픽 출전권을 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안현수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5위를 기록해 4위까지 주어지는 올림픽 출전권을 따지 못하게 되자 바로 태세를 전환해 두 달 후 6월 러시아로 출국, 8월 러시아 귀화 의사를 밝힌 데 이어 12월 러시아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이때 안현수는 이중국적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걸 뒤늦게 알았다며 한국 국적 포기가 불가피했음을 주장했는데요.
안현수는 러시아로 국적을 바꾸기 전 금메달 연금 최대 4년치를 한꺼번에 수령한 사실이 알려져 이중국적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걸 몰랐다는 발언이 생구라였음이 증명되기도 했습니다. 또 안현수는 과거 한국 대표팀 시절 올림픽에 가기 위해 국적을 바꾸는 것은 비겁하다고 말해놓고 본인 스스로가 올림픽 출전을 위해 국적을 포기해 비겁함을 증명하는 모습에 많은 팬들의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현역에서 물러난 빅토르 안은 평창올림픽 때 한국 대표팀 사령탑이었던 김선태 감독과 함께 중국의 러브콜을 받아 중국 대표팀에 합류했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나라를 버린 것도 괘씸한데 이제는 나라를 팔아먹는다며 비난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